음, 일로 가야지. 들킬려나? 아니다, 우리 아군들 이쪽으로 많이 간다. 여기 있어야겠다. 여기 살아야겠다. 자주 중에 통구이를 제일 좋아하냐고요? 아니? 난 별로 좋아하는 건 없는데? 방송이니까 타고 있을 뿐이지. 방송이니까 하는 거지. 별 관심 없어요, 자주포. 방송으로 임팩트 있는 걸 보여주는 게 자주포가 쉬워서 그런 거지. 오, 각 나오네? 야, 이거 일 타입. 어우, 천오백 좋아. 네. 천오백 마음에 들었어. 아, 이거 백사십 들어오는데 이거 어떡하냐. 백사십 좀 위험한데. 나 이거 들킬 수도 있어요, 이렇게 쏘면. 그릴레가 나 때릴걸? 잘못하면? 아니, 좀 불안한데 여기. 아, 뭐야, 내가 뭘 스팟한 거야? 아, 이런 건방진 뉴스. 한 대 맞고 죽이면 되지. 천팔백. 한 대 나 죽었어. 살려줘요, 뿌잉뿌잉. 잘못했어요, 뿌잉뿌잉. 야, 세븐이나 때려. 아, 야, 꽁경험치 저리 안 가? 이 뉴스 내 꿈에서 복수할 거야. 아우!
아이, 저 맛있는 거 아껴 먹네. 치사하게. 아끼다 똥 된다. 봐라. 자주포가 구백 등 가져갔잖아. 아끼다 똥 됐어 봐. 음, 이래서 아끼면 안 돼. 아, 근데 데미지는 잘 떴다. 두 발 쐈는데 삼천삼백 딜 아니에요? 철갑탄인데 거의? 철갑탄이야. 삼천삼백 딜이지 아마도. 이거 순정이에요. 어. 모드 없어. 천오백에 천팔백 아니었나? 대충? 오, 스바라시한데 다 나갔네? 뭐 원샷 나서 의미도 없겠더만. 삼천삼백 맞네. 단 두 발. 하지만 그게 관통이었다는 거 개꿀. 자주포는 관통시키는 맛에 타는 거죠. 말도 안 되는 데미지가 나오니까 그 맛에 타는 거예요.